해가지고.
왜 죽어?
아니 그렇다고 이게 옛날 그렇다니까.
아이, 건강히 잘 살아야지 왜 죽어?
아니 청동기 내가 그 청동기 그 저기 뭐야 그 시초에 그 어디야 중앙아시아 그 저기 뭐야 우랄 자쪽에 청동기 시초를 내가 어제 TV에서 나오고 그러고요. 나 봤는데 EBS에서. 근데 최초의 청동기에 그 만드는 기술자들이 아프가니스탄이나 그쪽에서 만들었더만. 거기서 나와가지고 그 사람들은 이동을 하더만. 어떻게? 거푸집 있잖아요. 청동 거푸집. 그게 그 사람들 최첨단 기술이었더만.
어,
그걸 갖고 다니면서 만들어줬던 거예요.
완전히 공장이야, 공장.
그러니까 청동기에다가 뭘 섞었느냐. 처음에 순수한 구리였는데 주석을 섞더만.
음, 그게, 음,
그래가지고 주석 섞어가지고 청동기가 돼버렸더만.
음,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야, 그때 당시에도 그랬는데 지금 뭐냐 얘기야 사는 게. 근데 그 사람들이 죽으니까 그대로 뭐야 그 틀을 다 묻어줬더만 같이 그 사람한테.
음,
그래서 내가 속으로 근데 그게 지금 저쪽에 우랄 반대쪽에 소련 쪽에 많이 근데 그게 우리나라 청동기 문화의 원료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가 우리나라 청동기 비파형이나 이런 거 세문형 동기 같은 게 있잖아요.
예,
거기서 올라왔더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인류는 자연의 법칙에 너무 벗어났어. 자연의 그. 그래서 문제예요. 이게 코로나 잘못한 게 아니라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딱, 아, 가만있어. 이제 그 얘기했으니까 나도 한마디 해야지.
네, 하세요. 네.
나도 한마디 이제 210에 대한 얘기를, 나는 이제 모든 걸 210의 결론을 내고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지금 요즘에 연설을 하고 있거든.
네. 네네네.
이제 215의 간단한 것은 뭐냐? 이는 찢어진 거 아니야. 찢어진 것을 하나로 묶어서 그 다음에 무의 자연 상태로 돌아가자. 이렇게 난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네,
하여튼 뭐 어떻든 뭐 해석은 자유니까 이번에 그 저기 뭐 램지 교수인가요?
음,
하버드에서 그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그 위안부가 자발적인 사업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음.
근데 최종적인 하버드 총장이 오늘 뭐라 얘기했느냐? 학문은 자유다.
학문은 자유다. 그렇지, 자유지.
그게 정답이에요.
음,
학문은 자유인데 자기가 제재는 못하고 학교에서 이제 반론하라 그 얘기야.
음.
쉽게 얘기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는 그래 네 말이 맞다 그래서 발표는 자유.
음,
근데 그거를 공격 여기서 이제 반론했을 때 자기가 방어를 해야 되걸랑 그거를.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제재 못한다 그런 뜻이걸랑.
음,
그래서 나는 그래서 내가 네 판단이 옳다 그랬어. 안 해도 안 해도. 저기. 자전거에서 보세요. 거기 있어요. 그거 갔다 오세요. 근데 그거를 제 생각에는 궁극적인 최종적인 청정 에너지잖아요.
한
태양열이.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를 한다면은 저도 지금 그 관심 있게 지켜보고, 왜냐면 그게 우리나라하고 또 선진국 7개 나라인가? 그 뭐야, 독일인가 도 만들자고 있잖아요. 스위스인가 이제.
우리하고 이제 시스템을 구성했어.
예. 네, 이제 만들고 있잖아요.
음,
같이 투자해가지고. 근데 플라즈마라는 그 자체 그 에너지가 아마 인류의, 왜냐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인류가 최종적으로 남을 수 있는 거, 산업이, 에너지, 식량, 그 다음에 청소.
그렇지. 맞아. 그렇지.
요 세 가지 없을 수가 없어요. 제 생각이 그래요. 왜냐면 살려면 먹어야 되잖아. 근데 추우니까 에너지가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러면, 그러니까 그 세 가지의 어떤 그 인류가 그 만들어 놓은 그 문명 이기는 있어야 된다 생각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왜냐면 이 에너지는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 당연히 에너지원.
여름에 시원해야 되지. 예, 예.
여기에 이제, 에너지도 직선 에너지가 있고 곡선 에너지가 있는데, 직선 에너지를 쓰는 사람은 지금 세계적으로 한 사람밖에 없고, 지금 이제 이제 핵융합을 이용해 내가 주장했던 게 그러던, 그 독일에선가 공부를 했잖아요.
독일이 유명하죠?
그래갖고 와서 여기 와갖고 자기가 이제 나름대로 투자를 받아서 이제 한 거 아니, 자기가 1차 성공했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시스템이 구성이 됐잖아요. 이제 서로 이제 하겠다 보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 그건 아주 훌륭하고 역시 한국이 앞으로 희망적이고 그런 머리가 좋단 말이에요. 조금만 이렇게 뭔가 힌트를 주면은 이 사람 굉장히 어제 기뻐했는데 그거 보고서,
그 플라즈마가 원래 그 독일 쪽에서 일단 처음에 연구 시작됐거든요, 독일 쪽에. 근데 그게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각광되게 이제 소련 걔네들이 이제 그걸 많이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넘어가랬지, 미국 넘어가는데, 아니, 미국이 왜 이렇게 나는 그 과학이 발전을 했더니 독일놈 그 과학자를 1600명 다 데리고 가버렸더만.
음, 음,
2000대 끝나가지고 소련 2000명 데리고 가고 2200명, 아니 통계적으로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근데 걔네들은 가족까지 다 데리고 가버렸어.
그렇지.
가족까지. 소련 놈들 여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니들 그냥 똑같이 해줘 해라.
진짜, 힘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완전 에너지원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다 끌어 모으는 거야.
예. 그래도 뭐, 그러니까
그래야 이게 제대로 관리가 되는 거니까.
그 영국 과학자 통째로 가져버려. 그러니까 소련 놈들은 설비도 다 뜯어가 버렸다.
음,
설비도. 그러니까 독일이 그 후발 자본주가 국가 아니에요.
음,
후발 아니에요. 정확 후발입니다. 이제 선제를 간다는 이제 프랑스하고 독일이, 영국이 먼저 이제 후발이에요. 근데 어마어마한 한 30년 투자했대요. 그 저 과학을 로켓 같은.
음.
근데 싸그리 그냥 잡아가 버렸더만. 2000년에 끝나가지고.
그래, 그렇지. 그런, 뭐, 연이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되는 거지.
예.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그냥 뭐, 저 스푸트니크 그 저기 뭐야 그 57년도, 1957년도 그 인공위성 쏴가지고 올라가기도 하고, 예.
음, 그렇지. 달나라, 뭐, 뭐, 전부 다 소련, 독일 이런 애들의 기술자들을 다 그렇게 된 거니까.
걔네들이 했더만, 독일 애들이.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2만 달러, 이제 3만 달러도 못 되지만 2만 달러 수준이 이제 기술을 확보하는 그 전쟁.
네.
그리고 그걸 뛰어넘는 게 이제 에티켓. 그걸 뛰어넘는 게 이제 끝에가 이제 지금 현재 스위스 같으면은 신용. 신용 믿음을 완전히 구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네, 이제 선생님 말씀도 이거 저 옳은 말씀이에요. 근데 저는 어떤 얘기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시스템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자본주의 이론이 우리 겁니까? 민주주의 우리 겁니까? 우리 거 없잖아요. 우리는 그러다가 우리 거만 그냥 계속 그렇게 이렇게 우리는 이용만 한 거야. 맞잖아요.
그 이제 불과 된 것이 70년 정도밖에 안 되니까.
저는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은 내가 6.25 전쟁도 그래요. 무슨 뭐 이념 전쟁이야? 이게 많이 잘못된 거야. 우리 이념 없었어요. 공산주의 우리 거 아니고 자본주의 우리 거 아니고 그냥 오로지 소련 그 힘의 논리, 이게 소련.
이건 또 뭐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다라라라라라 다라라라라. 나 지금 작곡하고 있거든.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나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210 공공고루 나라라 허리 고마운 나라 궁 제목으로 대한나라의 한해 아름다운 태극 노래 허리 허리라. 우리 함께 하리라. 지구별의 아름다움 꾸며가면서 성경세 이루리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210에 210은 분열된 것을 하나로 만들고 하나로 만들어 융합하고 융합의 그 에너지로 무윤후 무의자연의 성경세계를 건설하고 그걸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한민족이 나아갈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앞에 밝힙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저 눈을 통해서, 이 하얀 눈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흰빛 구름이처럼 아름답게, 여기에 보이는 숫자 1400, 천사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 1400, 1400의 하늘을 여러분과 우리가 함께 향유할 수 있는 그러한 지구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그렇습니까? 예, 급한 것부터 처리하세요. 예, 좋아요. 저 오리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맞죠? 예, 여기 있습니다. 자, 저 오리는 이 사람에게 무슨 얘기를 들려줄까요? 예, 다섯 마리 저쪽에, 예, 맞습니까? 예, 모이세요. 한쪽으로 모이세요. 자, 가세요. 빨리빨리 가세요. 저 다섯 마리 함께 어울리세요. 예, 좋습니다. 예, 그대들을 위해서 오늘 뻐꾸기 아저씨가, 뻐꾸기 시인 아저씨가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아름다운 쇼군요. 좋아요. 예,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지금 준비가 안 돼 있군요. 자, 얼른 벗어주세요. 벗어주세요. 예, 장갑을 벗고, 자, 들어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다는 것은 이 사람이 생각할 때 일본의 고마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그 고마를 고려 마지막 왕자 약강 왕자가 고마 마을을 만들어서 일본을 일본답게 이렇게 꾸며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차려, 열중쉬어, 차려. 예, 독국새 소리 일반 장전 오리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자, 발사! 예, 감사합니다.